자, 자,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오십사 화 시험장에서 과목 순서는 어떻게 배열을 할까? 뭐부터 풀어야 될까? 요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. 오십삼 화 영상이랑 요거 이제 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 관련해서도 질문이 되게 많으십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는 다섯 과목, 뭐 칠 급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뭐 피셋이랑 이 차 도입되면은 이 차는 네 과목이 될 거고, 지방직 칠 급, 서울시 칠 급은 다섯 과목이 될 거고, 이 시험지를 한 번에 나눠줘요. 이것도 희한한 시스템이에요. 보통 다른 시험들 보면은 그냥 한 과목 보고 시험지 걷어가고 오엠알 걷어가고 이렇게 하는데, 우리 공무원은 과목 성격이 다른 것들을 그냥 한 번에 던져주고 너 알아서 풀어라. 예, 과목 순서 상관 안 하고 그냥 알아서 풀어라, 이렇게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과목 특성을 고려해서 순서를 좀 어떻게 배열해야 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. 예. 과목별로 최대한 풀 수 있는 시간을 배정해라. max입니다. 국어는 최대 이십 분까지 풀겠다. 사회는 최대 십팔 분까지 풀겠다. 이러한 최대 시간을 정해주시면 됩니다. 나만의 시간이에요. 뭐 나는 국어 독해에 좀 더 시간을 투자하고 싶어요. 이십이 분 할게요. 그럼 국어 이십이 분 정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나는 한국사 십삼 분 만에 풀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십삼 분 정하시면 됩니다. 근데 요 시간을 오버하지는 말자. 예, 오버만 말자. 내가 딱 정한 시간 지키자. 요런 의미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영어, 경제학, 회계학, 수학 같은 과목은 맨 처음이나 맨 마지막에 두지 말 것. 예, 요거 잘 지켜두시고, 계산 과목이나 독해가 있는 한 문제 한 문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과목들이에요. 요런 것들은 맨 처음 과목이나 맨 마지막 순서 과목으로 풀지 말라, 이거입니다. 그 다음에 행정학, 사회복지학, 한국사 같은 종류의 과목들을 하나는 최소 있을 거예요. 뭐 국사와 공통이니까 국사일 수도 있고, 예, 행정학이나 사회복지학이나 이런 말 문제 빨리 풀 수 있는 것들은 맨 마지막 순서에 하나를 둘 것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왜 그런지 하나하나 살펴볼게요. 원칙 일 번, 과목별로 max 최대한으로 풀 수 있는 시간을 배정하자. 뭐 예를 들어서 국어는 이십 분, 사회는 십팔 분 이런 식으로. 어, 요거는 마킹을 포함한 시간입니다. 저는 오십삼 화에 말씀드렸지만 한 과목 풀고 한 과목 마킹을 하자. 예. 왜냐하면은 백 문제를 풀고 백, 그 뭐냐, 백 분 동안에 백 문제를 풀고 한 번에 백 개를 마킹을 하려다 보면은 따로 최소한 칠, 팔 분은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될 거고, 백 개를 한 번에 마킹하다 보면 실수도 나옵니다. 그래서 한 과목 풀고 한 과목 마킹. 예, 이거는 오십삼 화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한 과목 풀고 한 과목 마킹하자. 예. 그래서 이렇게 했었어요. 저는 국어, 영어, 한국사, 행정학, 행정법 이렇게 다섯 과목이었는데, 국어 이십 분 되면요, 딱 열 시 이십 분 되는 순간 국어 이십 개 마킹 끝나고, 뭐 영어 사십 분 됐으면 영어 딱 마킹 끝내고, 전 영어에 좀 시간을 많이 할애를 했거든요. 그 다음에 한국사 십삼 분, 그럼 딱 열한 시 십삼 분 되죠. 그럼 마킹 끝내고, 행정법 십오 분이다. 그러면 열한 시 이십팔 분, 그럼 난 행정법 끝났어요. 마지막 행정학 십이 분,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요, 타 과목에 피해를 주면 안 돼요. 타 과목에 피해 주지 말자. 예를 들어서 국어를 풀다가 아 내가 이십 번 독해 조금만 일 분만 더 읽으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 국어 내가 이십 분 잡아놨는데 이십이 분, 이십삼 분 되면은 여기서 말립니다. 뒤에서 줄줄이 이제 시간 부족해서, 특히 뭐 민준호 선생님이 그러시는데, 니네는 사회를 다섯 번째 맨 마지막 과목으로 두고 칠 분 남겨놓고 어떻게 구십오 점 백 점 맞기를 원하니? 당연히 못 맞습니다. 이 앞에 거에서 계속 시간을 갉아먹다가 뒤에 과목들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타 과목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설정을 하는 거고요. 이거는 최대예요, 최대. 국어를 이십 분을 잡았는데 예를 들어 국어 난이도가 쉬웠어요. 그리고 내가 슬슬 잘 익혀. 안 읽, 아는 것만 나와요. 그래서 십팔 분 만에 풀었으면요, 이 분 세이브하고 넘어가시면 돼요. 이 분은 저장. 영어도 어 영어 쉬워. 만약에 내가 사십 분 잡아놨는데 영어 삼십칠 분 만에 풀었어요. 그러면요, 삼 분 세이브 저장. 한국사는 아 십삼 분 걸렸네 마킹까지. 그러면 한국사 이대로 되는 거고, 행정법 아 십오 분 안 될 것 같아, 십육 분 십칠 분 걸릴 것 같아. 그래도 일단 십오 분 끊고 넘어가시고, 별표 친 거 제가 오십삼 화 영상에서 어려운 문제 별표 치고 넘어가자 그랬잖아요. 별표 치고 넘어가세요 일단. 그 다음에 행정학 푸세요. 행정학 십이 분 됐으면 십이 분. 그러면은 이 어려웠던 문제는 이렇게 이 분 저장한 거랑 삼 분 저장한 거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열한 시 삼십오 분일 거예요. 그러면 이때 다시 돌아와서 푸시는 게 낫습니다. 그 어려운 문제를 그 실제 그 직접 당황을 하지 말고 거기서 계속 매몰되다 보면은 당황을 하고 더 안 읽히거든요. 그래서 뒤에 거 못 풀고 나머지 과목을 피해주고 하는 거니까, 어려운 문제는 바로 별표 치고 내가 모르는 거 넘어갔고, 요렇게 좀 쉽게 나왔을 때 분명히 저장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. 빨리 풀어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저장했던 그런 시간보다. 그러면은 요런 거 저장해놨던 오 분 동안에 나머지 푸시면 됩니다. 예, 돌아와서 푸시면 돼요. 근데 내가 만약에 그 빈 과목들 별표 쳤던 거나 이런 거 마킹 다시 돌아와서 확인할 자신이 없다 이러면 이제 빼셔야 돼요. 예, 그런 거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, 근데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어려운 문제도 좀 건져가고, 아까 내가 찍으라 그랬잖아요. 오십삼 화 영상에서 한 번으로라도 그렇게 하든가, 아니면은 이렇게 이 분, 삼 분 저장해서 요런 시간에 다시 돌아와서 풀었을 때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 처음에 맞닥뜨렸을 때 안 풀렸던 게 분명히 다시 돌아올 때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하시는 게 최대로 풀 수 있는 과목당 최대로 풀 수 있는 시간을 배정을 해놓고 가자. 요렇게 전략을 미리 세우고 가셔야 됩니다. 시험장에서 아 한국사 뭐 십오 분 풀다가 갑자기 좀 어려워요. 그러면은 영어로 돌아와요. 영어로 했는데 영어 독해 또 말려요. 아 그러면 난 행정학으로 리프레시를 해야지. 삼 과목 행정학 풀다가 행정학 또 어렵게 나왔어. 내가 몰라.
그러면은 그의 시험 다 말리는 거고 뒤에 과목들도 다 말리기 때문에 과목 순서를 정해놓고 이렇게 시간까지 좀 내가 동형 모의고사 연습 전에 이런 걸 세팅을 하고 시험장에 임하셔야 됩니다. 과목의 특성을 고려한 순서, 예, 제가 요거를 말씀드릴게요. 아까 원칙 두 번째랑 세 번째 이은 건데, 우리 이 시간 보이시나요? 공무원 시험이 열 시에 시작해요. 그리고 열한 시 사십 분에 종료가 됩니다. 백 분 동안 시험을 보는데 이 열한 시 삼십오 분, 오 분 남았네요. 오 분 남았을 때는 정말 심장이 떨립니다. 감독관도 오 분 남았습니다. 또각또각. 와, 이때는 정말 피말리고, 요때 몰아서 백 문제 백, 백 개를 마킹하시는 분도 있는데, 어, 저는 한 번에 마킹하는 건 권하지 않았고, 오십삼 화 영상에서 한 과목 풀고 한 과목 마킹하자 요거였는데, 이때 되면은 정말 집중력도 더 사라지고 앞에 구십오 분 동안 열을 들여서 풀었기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입니다. 요 시간, 요 모양, 열한 시 삼십오 분. 근데 이럴 때 원칙 두 번째, 영어나 경제학이나 회화, 수학 같은 이런 계산 과목, 한 문제 한 문제가 이렇게 길고 어려운 과목들, 이건 사회예요. 이건 영어 독해고 어려웠던 거고요, 당시 시험에서. 이건 또 경제학 같은 겁니다. 과연 이런 거를 이 오 분 남았을 때 집중해서 풀 수 있을까요? 요거는 초시생분들보다 재시생분들께서 훨씬 와닿을 거예요. 내 마음에. 아, 진짜 내가 시험장에 갔더니 이 오 분 동안에는 이런 과목들 눈에도 안 들어오더라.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고, 이런 것들은 일 과목에도 맨 처음에도도 안 됩니다. 마지막에도도 안 되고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침 우리 열 시에 돼도 머리가 아직 안 깨어 있어요. 초반에 좀 짧은 문제, 국어 뭐 문법이나 어휘 한자 이런 것들, 좀 그런 걸로 조금 뇌를 일깨운 다음에 독해를 하든가 이래야지 좀 읽히지, 일 과목부터 이런 거 하면은 뇌에 과부하 걸립니다. 머리가 아직 안 깨어있는 상태에서. 그리고 마지막 과목에 이런 걸 놨을 때 아까 시계바늘 보이셨죠? 그런 형태의 시계바늘을 보면은 오 분 남았을 때는 이런 거 못 풀어요. 이걸 만약에 중간 과목에 뒀어. 중간 뭐 이 과목이나 삼 과목 순서, 이런 거는 뭐 이 분이나 이 분 내에 풉니다. 좀 어려워도 이런 것도 이 점 오 분 내에 풀어요. 풀 수 있는 건데 오 분이 남았어도 못 푼다 이거예요. 열한 시 삼십오 분에 시계바늘을. 왜냐하면 떨리고 우리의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여서. 이런 사회문화 표 분석 이런 것도 길고 이런 것들은 분명히 중간 과목에도 쓰면은 이런 것들은 뭐 일 분 삼십 초, 이런 것들은 이 분 삼십 초 안에 풀 수 있지만 그렇게 마지막 오 분 동안에 이런 거 한 문제 던져줘도 못 푼다 이겁니다. 원칙 세 번째로 연이어서 예, 이을 수 있는데, 이런 행정학 같은 과목이나 국사 같은 경우는요, 어, 알면은 바로 답을 찍을 수 있고 모르면은 아예 못 푸는 거죠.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고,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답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이십 초, 삼십 초짜리 문제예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오 분이 남아도요, 분명히 뭐 많게는 예, 열 문제도 풀 수 있어요. 예, 마킹까지. 단타, 단타 문제라고 하죠. 단타.
요런 과목들을 배치하라는 말씀입니다. 행정학, 사회복지학, 한국사 요런 것들입니다. 활자가 적어요. 예, 활자가 적다. 이런 거는요, 마지막에 한 과목을 두는 게 아마, 예, 여러분들 특히 재시생분들 시험장에서 이런 걸 경험하셨던 분들은 정말 와닿을 겁니다. 그래서 과목 순서를 말씀을 드렸어요. 요거 뭐 팔 번 뭐 왕, 흑수 말갈, 오, 강국임을 잡아, 이거 무왕이죠. 무왕. 발해 무왕. 당의 등저우를 공격하였다. 이런 거는 시험장 가면은 바로바로 진짜 이십 초, 십 초, 십오 초 이런 거 쉬운 거니까 그렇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오 분 남았을 때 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됩니다. 근데 요런 것들은 아무리 시간을 줘도 고도의 집중력과 시간이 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오 분이 남아도 못 푼다. 그래서 원칙 두 번째와 세 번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과목별로 우리 뭐 다섯 과목, 네 과목 막 이렇게 한 번에 시험지를 던져주는데, 어, 과목의 특성을 고려한 요런 순서 배치도 말씀을 드렸고요. 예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아니면 실시간 채팅으로 물어보시길 바랍니다. 이것으로 오십사 화 마치겠습니다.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